아! 아니, 저기 저렇게 됐다고? 안 돼! 내 레드가 죽어버렸어. 내 레드가 사망했어. 하드가 있는지 몰랐어. 하드가 어떤지 한번 보자. 하드도 한 칸이네? 아, 하드는 그러면은 이지 모드의 한 칸이고 very hard는 노멀 모드의 한 칸인 거네. 그런 것 같은데요? 보니까. 한번 가보자. 오케이, 오케이. 앉아서 쏘는 놈들을 좀 조심해야 돼, 저거. 저 쏘는 놈들. 오케이, 오케이. 아! <laughs> 응? 그럴까요? 이 즉사의 압박 때문에. 요, 엄마, 이런 놈들 조심해야 돼, 진짜. 저거는 숙여서도 못 피하는 놈들이라. <clears throat> 에헤, 그냥 점프하면 되죠. 떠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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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띠. 떠리러, 떠리리리. 로봇 부분은 똑같다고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로봇전은 그냥 똑같이 하겠습니다. 가드 없이 하면 하드 모드? 아, 그건 인정. <laughs> <laughs> 피하기 어려운, 아, 위로 버튼이 아니구나. 맞다, 점프가. 한번 해볼까요? 가드 없이 하기? 아, 다 맞음. <laughs> 뭐야. 아! 무대포로 싸운다. 야! 이야. <laughs> 가드 없이 하니까 힘드네. 피가 반 이상이 깎였어. 자, 그 다음은 area B로 가겠습니다. 여기 패스워드가 없구나, 아예. 끝판 보스는 아마 그냥 몇 대 맞으면 죽을걸? 저렇게 되면은, 가드 없이 하면은. 아이고, 아이고. 여기는 이 대포놈들을 조심해야 돼요. 이야. <laughs> 쫄, 쫄, 쫄. <laughs> 근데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. 뒤로 살짝 살짝 갈 수밖에 없어, 이게. 사람의 심리라는 게 한 대 맞아 죽는다라고 생각하면은 압박감이 올 수밖에 없어. 자, 카메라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근데 카메라 이거 피해지나? 얘 이거 위로 버튼, 아, 이거 위로 한다. 점프하면 안 피해지지 않나 이거? 야야야. 어어어어, 뭐야? 안 때려져요. 와, 무대포, 무대포. 잉? <laughs> 우와, 야, 너무 아픈데? 아이, 막어. <laughs> 오, 야, 터지겠다. 잠깐만, 야, 안되겠다, 안되겠다. <laughs> 너무 무대포로 했다. 와, 우와. <laughs> 가드 있어야겠다, 이거. 그러니까 이게 피하는 거 둘째치고 그냥 이게 맞으니까 피가 줄줄 나네. 답이 없다. 와.
야. 어이씨, 깜짝이야, 씨. 쐈지? 안 쐈구나. 아! 아니, 저게 저렇게 됐다고? 안 돼! 내 레드가 죽어버렸어. 내 레드가 사망했어. 아, 체크포인트가 있구나, 이게. 아, 그래, 중간에 체크포인트가 있네요, 다행히. 야, 잠깐만. 아이씨. 야! 아까 씨, 목이 나와가지고, 씨, 그거 잡고 있었는데, 그거를. 이 자식이? 아, 거의 다 왔는데. 아, 거의 다 왔는데. 아, 저 녀석이 저렇게 뚫고 지나올 줄은 몰랐네. 아이고. 아, 레드가 죽어버렸다. <laughs> 이걸 레드가 죽었네. 아, 맴이 너무 아프다. <clears throat> 뚜따 빠. 야, 난 막았지롱. 뚜따 빠. 띠. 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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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팅. 오, 네 대나 때려? 뚜따 빠, 한 대 빠, 두 대 빠, 띠. 크크. 뚜따 빠, 띠. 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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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. 한 대 더 맞아라. 띠, 띠, 띠. 뚜따, 뚜따. 에이? 에이? 이게 뭐야? 에이? <laughs> 이게 뭐야? 뚜따 빠. 야. <laughs> 자, C지역도 클리어했고요. 다음은 D지역 가겠습니다. 레드 형님이 돌아오셨다. 뭐, 에? 뭐지? 숙이는 판정이 된 건가? 가끔 저렇게 안 맞을 때가 있더라고, 저게. 빨리 가자. 저 자식들 오기 전에! <laughs> 아이고, 맞을 뻔했다. 어허, 맞을 뻔했다. 휴호호, 씨. 얘 자식들 오기 전에 빨리 갈라 했다가, 아우, 씨, 죽을 뻔했네. 어우, 씨. 큰일 날 뻔했어요. 휴. 따다당. 러리러리러리. 가보자. 띠용, 띠용, 빠, 빠. 어이씨, 이 자식이? 뚜, 따, 빠, 디, 허이. 응, 난 막았지롱? <laughs> 너는 못 막지롱? 이것도 못 막냐? 점프해서 피하던지 그러면, 어? 점프해서 피하던지, 점프해서 피하던지, 이 자식아. 점프해서 피하던지, 어? 잠깐만요. <laughs> 너무 많이 맞았다. <laughs> 점프해서 피하던지, 이 자식아. 어? 점프해서 피하던지. <laughs> 필살기도 맞고 평타도 계속 맞고 하니까 피가 줄줄 나네. 자, D지역 클리어. 마지막 E지역. 아, 마지막은 아니긴 한데 5개 중에 마지막은 맞죠? E지역 한번 가보도록 하죠. E지역 여기가 좀 까다롭긴 해. 여기가 물도 있고 해가지고.
자, 조심히 가야 돼. 그러니까 조심히. 에너지가 없으니까. 이거는 터질 때까지 기다리고. 딱, 딱, 빡, 아니. 슉, 슉. 어? 어? 저게 터지는 거였구나. <laughs> 나 몰랐어요. <laughs> 터지는 건지 몰랐습니다. 내려가서 요놈들 잡고 또 딱, 또 딱. 쏘는 놈 좀 있으면 나올 텐데 왜 안 나오지? 쏘는 놈. 쏘는 놈 나올 때 됐지 않냐? 아, 맞아요. 그냥 아이템이 저거 저 독수리 문양 저거밖에 안 나오더라고요. 보니까. 그냥 그게 맞기는 하죠. 어차피 하트 자체가 필요 없으니까 이 모드는. <clears throat> 자, 일단은 area E까지 한 목숨 죽기는 했지만 <laughs> 과연 이제 끝차에서 어떻게 될지가 좀 그렇긴 해요. 끝차가 좀 까다롭기 때문에. 그러니까 지금은 레드로 하고 있지만은 나중에는 또 이제 블루랑 화이트로 한번 해보는 걸로. 나중에. 지금 레드라서 이렇게 살아있는 걸 수도 있어. 아, 놓쳤다. 이런. 이런. 아이고. 아이고. 아, 맞으면서 나도 점프로 피해. 아, 맞다. 점프가 위에 버튼이 아니었지. <laughs> 아, 이게 참, 씨. 이 게임을 여러 가지 하다 보면 이게 키가 헷갈릴 때가 많어, 이게. 그러니까 어떤 게임은 위로 버튼을 누르면 점프, 어떤 게임은 X 버튼을 눌러야 점프 이러니까 <laughs> 헷갈려 맨날. 그러니까 엄청 많이 한 게임은 상관없는데 이게 가끔 하는 게임들은 맨날 그래. 이런 거. 제트맨 같은 거.
뭐야, 왜 안 터져 이거? <clears throat> 으흐. 따따따따딴 따따따따딴 따따따따딴. 저 밑에 쏘는 놈 있거든요. 와, 나 얘 죽은 줄 알고 그냥 앞으로 쭉 갈 뻔했다. 와, 이 자식 또 이렇게 끝까지 쫓아오네, 이 자식. 우와, <laughs> 죽을 뻔했다. 와, 죽을 뻔했다. 괜히 앉아서 때려가지고 씨, 죽을 뻔했네. 와, 보스 앞에서 죽을 뻔했네. 와, 이씨. 자, 뭐 어쨌든 요렇게 하면은 네, 일단은 하드 모드는 컷이 났습니다. 뭐 보스야 뭐 하던 대로 하면 되니까. 이게 레드라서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? 뭐 쉽지는 않았는데 쉬워 보였을 수도 있어요. 블루랑 화이트 하면은 좀 어려울지도. 신경을 아예 못 쓰니까. <clears throat> 얘는 멀리 있을 때 절대 엔터 누르지 마. 지금 눌러. 얘가 근접일 때는 잘 이거 방어를 안 하더라고. <laughs> 아이씨, 아파요. 아프다고 이 자식아. 어? 아프다고요. 아프다고. 필살기를 보여주지. 받아라 필살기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하드 모드 레드랑 블랙으로 <laughs> 레드가 한번 쓰러지는 바람에 블랙이 한번 나왔지만은 무난하게 클리어를 한번 해봤습니다. 근데 확실히 노멀, 이지랑 노멀 할 때보다는 엄청 조심성 있게 했어. 자, 그리고 이제 very hard 같은 경우에는 하기가 좀 매우 어려울 것 같아요. 난이도가 일단은 뭐 하드 같은 경우에는 이지가 어려워진 거지만은 이지의 노피격 모드지만은 이제 very hard 같은 경우에는 노멀의 노피격 모드이기 때문에 이제 한 번 쏘는 놈들이 두 번 쏘고 막 이래요. 그래가지고 그거는 다음 시간에 한번 해보고, 뭐 어쨌든 이번에는 제트맨 하드 모드였습니다.